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의 중심 O에서 X만큼 떨어진 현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을 에프엑스라고 하자. 이때 에프엑스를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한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고 이 원의 중심에서 X만큼 떨어진 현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을 에프엑스라고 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를 먼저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겠죠? 자, 여기에 보조선을 하나 그리면 여러분이 현의 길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기가 좀 편할 거예요. 선생님은 어떻게 보조선을 그릴 거냐면 점 O와 B를 이어서 요렇게 선을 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여요? 네, 여기에 직각 삼각형이 생겼죠? 자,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에이비의 절반, 요만큼의 길이를 먼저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거예요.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을 내리면 이 선은 현의 길이를 이 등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빨갛게 그은 선이 이 현 에이비의 길이의 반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나타내면 요만큼의 길이는 루트 일의 제곱에서 x의 제곱을 뺀 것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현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일 마이너스 엑스 제곱이 되겠죠. 자, 에프엑스는 요것의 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에프엑스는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에프엑스 대신에 요거 대입합시다. 그러면 선생님은 사는 앞에 쓰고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을 요렇게 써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x제곱 적분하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자, 영부터 일까지 대입하시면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계산하면 삼분의 팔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적분뿐 아니라 원과 현의 기본 성질도 알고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